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덴탈프렌즈입니다.
덴탈프렌즈입니다.
저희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거는 신경치료라고 아시죠? 이제 여러분들이 되게 무섭게 생각하시는 건데 거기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정확한 과정에 대한 설명을 저희가 좀 추가로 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어요.
제가 이거 준비하려고 점심도 못 먹고 오늘
얼마 전에 사랑니도 빼셨는데 불쌍해.
모델을
밥도 못 먹고.
그러니까요.
막 여기 막 이렇게 부여잡고 했어요.
네.
실제 사람 치아 모델에다가 석고 모델에다가 실제 사람 치아를 꽂았어요.
뿌리채.
네, 같은 부위, 아래쪽 작은 어금니거든요. 어떻게든 좀 사람 구강 내에서 하는 것처럼 좀 시뮬레이션을 해봤습니다.
실제랑 비슷하게. 잘한 것 같나요?
70점?
70점?
네, 70점 정도 줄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틀어볼게요.
네네네.
손이 되게 빠른 것처럼 느껴지고 좋네요.
네, 거의 뭐.
겉에서부터 이제 신경까지 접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삭제를 통해서 신경까지 가는 거죠.
액세스 오프닝입니다. 구멍을 뚫고 있어요.
시작을 합니다. 이렇게.
뭐가 뚫려 나왔어요.
벌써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laughs> 벌써 막 소름 끼쳐가지고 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렇죠.
이게 엑스레이 사진도 이따가 여기 띄워드릴 건데 이런 식으로 석고에다가 조금 제가 어지럽게 파놓긴 했는데요. 이 치아 모양에만 좀 집중해 주시면 돼요.
네네네.
입구를 열어서 바늘 같은 저 소름 끼치는 도구로 길을 찾고 있어요.
파일이라고 해요, 파일.
네. 지금 하악 소구치인데요. 아래쪽에 여기 측면 중간쯤에 있는 어금니.
네네.
대부분 두 개의 근관, 두 개의 길을 갖고 있어서 지금 저렇게 두 개가 들어갔어요. 엑스레이 보면 이렇게 쐐기처럼 생겨가지고 그냥 좀 단순하게 생긴 어금니예요.
네네.
참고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멍이 보이죠? 이제 쥐지보라고 하는데 쥐지보 2번인가요? 몇 번인가요?
저는 1번도 많이 써요.
1번도 쓰세요? 이 구멍을 이제 치아 머리 쪽에 있는 신경관을 먼저 확장을 시켜놓으면 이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곡선이 있는 거를 직선화 시켜가지고
좋죠? 네.
그렇죠.
예, 더 정확하게 할 수 있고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길이 꾸불꾸불하니까 이거를 좀 단순화시키고 안쪽에 좀 변성된 조직들을 다 청소한다,
그쵸.
그렇죠, 그렇죠.
긁어낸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꾸 확장시켜요.
NiTi 엔진이 나왔네요.
지금 사실 그냥 보시는 분들은 소리 지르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생각보다 또 길잖아요.
딸려 나오는 거는 맞아요.
사실 저 길이가 15mm, 뭐 20mm 가까이 되는데 엄청 긴 게 뼈 안에 있는 치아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상상해보면 또 징그럽죠.
불순물을 좀 제거하느라고 탈색이 많이 됐어요. 원래는 저렇게 하얗게 딸려 나오진 않고요.
아, 네. 그렇죠.
실제로 혈관들이 있는 조직이기 때문에 피도 좀 나고 빨간 조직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맞아요. 네.
실제로 범쌤이 하는 과정을 이제 한 거죠?
네, 몇 개 생략했는데 거기까지는 사실 모르실 것 같고.
네네네. 아, 네. 그럼요.
이제 거기를 폐쇄할 고무로 된 긴 콘으로 이제 막고 엑스레이를 찍으셨죠? 또 중간에 한번 안 찍으셨어요?
그쵸, 찍었어요.
아, 찍으셨더라고요.
네, 여기 띄어 있습니다.
네.
네, 제가 확인했습니다.
<laughs>
이것도 조금 많이 생략한 거죠. 그냥 신경치료나 충치 다 제거된 부분을 채워넣고 있어요.
그쵸, 그쵸. 이제 레진이라는 재료로 이제.
사실 이 과정이 정말 중요해요.
네, 맞아요.
이게 신경치료하게 되면은 테두리만 남는 거기 때문에.
이제 메우고 또 이제 큐어링이라는 광중합 과정하고.
네, <laughs> 재밌어. 전 재밌어요, 이거 보는 거.
전 좋아해요, 저거.
네.
전 레진 하는 거 너무 좋아요.
이제 코어까지 끝났을 때 크라운을 만들어내는 prep 과정.
깎는 거죠. indentation을 먼저 주시고 정석대로 하시네요, 정말.
인접면을 교과서답지 않게 확 밀어버렸습니다.
네, 맞죠? 아, 옆에 치아가 아니고 어차피
<laughs>
실제로는 이렇게 안 한다는 거.
석고니까. 예. 하게.
안쪽에 석고가 좀 나갔는데, 네, 제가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아이, 그 정도 다.
<laughs> 왜 이렇게 위에다 하지 뭐 그렇게 하실 수 있는데
예.
사실 이거는 신경치료 과정도 중요하지만 신경치료 마무리 이후에 크라운 만드는 과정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원래는 옆면 뜰 때 더 얇은 걸로 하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쵸?
그리고 신경치료 이후에 치료를 안 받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거든요.
네.
아, 안 돼요, 안 돼.
저는 그래서 신경치료 받은 사람들 중에서 신경치료 받으면은 크라운도 같이 이어서 받는 그 치료 과정의 일부라고 저는 항상 설명드리고요.
이제 거의 다 된 거죠.
이제 네.
예.
네, 뭐 조금 건조시키고 이렇게 대략
네.
예쁘네요.
정리했고요.
3배속으로 보니까 거의 신급의 prep 속도로.
금방 끝나네요.
<laughs> 실제 영상, prep 영상은 한 5, 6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진짜 고생하셨네요, 이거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예.
이제 크라운은 이렇게 사진 있어요, 여기. 네, 크라운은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네.
근데 이제 왜 신경치료가 이렇게 하루에 끝나지 않냐, 하루 안에 이렇게 끝낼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도 있는데, 신경치료는 신경 안에 있는 세균들을 소독시키고 그 다음에 더 들어가지 않게 밀폐시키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그 소독 과정이 사실은 하루에 끝내긴 좀 어렵고 며칠 동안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게 좋아요. One visit endo라고 한 번에 하는 것도 있지만 안에 신경관이 하나인 경우에만 그렇게 보통 하는 경우가 있고, 그것도 두 단계 나눠서 하는 분들이 더 많고요.
기본적으로 공통되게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세균에 감염되지 않은 경우도 신경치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조금 짧게 치료 시간 자체가 이게 되게 3배속으로 본 건데 이만큼 오래 걸렸잖아요.
맞아요. 하긴 이렇게 누워 계시려면 좀 힘들기도 힘들죠.
네. 입 벌리는 것도 힘들기도 하고요. 소독을 좀 최대한 많이 할 수 있으면 그게 가장 유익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최소한의 소독 시간이 있는 것 같아요. 나는 신경치료 받을 때 너무 오래 걸렸다, 왜 우리 치과는 그랬냐 이렇게 사실 불평하시기보다는 상황에 따라서 신경치료 기간은 좀 길어질 수도 있고 여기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러실까 봐. 네.
그거는 누구한테 가도 비슷할 거예요.
네.
저희 영상 보시고 신경치료에 대한 궁금증 좀 푸셨길 바랍니다.
영상. 네.
좀 소름 끼치셨을 수 있을 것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같은데.
그쵸.
그럼요.
치아 안에 바늘이 엄청 들어가니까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이 조직들이 좀 잘 깨끗하게 제거된 상황에서는 거의 아프지 않게 진행될 수 있는 치료라는 거.
아, 그렇죠. 첫날이나 둘째 날까지만 조금 아프고 그다음부터 거의 안 아플 거예요.
저게 바늘이 아니고 그냥 끌어올리는 그런 도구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영상 유익하고 재밌게 봐주셨나요? <laughs> 다시 해야겠다.
아,
저희 영상 재밌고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그리고 다른 영상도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